낭자, 되찾아준 물건은 모두 잘 받았네. 꾸러미에 감쪽같이 되돌려두었지. 오늘 있었던 일은 도령한테만 슬쩍 귀띔해두겠네. 이게 다 낭자 덕분일세. 고맙네. <laughs> 이 녀석 볼트, 너도 감사 인사를 해야지. 이 은혜를 어찌 갚을지. <laughs> 그런가? 그렇게 말할 줄은 몰랐는데. 낭자가 친구에 대한 호의라고 했으니 기쁘게 받는 걸로 함세. 사실은 지금 낭자한테 가르침을 청하고 싶은 기분이네만. 때와 장소가 맞지 않는 것 같으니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겠네. 그리고 이건 내 느낌이네만 우린 곧 또 보게 될 것 같다네. 그땐 기꺼이 친구에 대한 호의를 베풀도록 함세. 그럼 낭자, 잘 있게.
Dance along to